그러게.
그 미국 영화는 애하고 개는 안 죽잖아.
미국 영화가 아닌 거지.
어.
딱 바로 갈 수 있는 딱 거리네.
고고고. 뭐야, 왜 이렇게 깨끗해?
글쎄. 얘 어디 가는?
뭐 이러다 갑자기 갑툭튀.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보여. 옛날이랑 뭔가 틀려졌어.
하는
있어. 저쪽 길 건너에는 있다. 아니다. 이 저기 위쪽 위쪽 이 창으로 갔다.
어
한 명. 위에도 하나 있고.
있는 거네.
응? 이기역자쯤에서 만날 듯. 아, 후라이팬을 난 들고 있다고.
어.
여기 일가방 진짜 많다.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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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거기 있다고?
어. 아이 씨발.
잠깐만. 일단 있어봐. 뭐,
옆에 있어, 옆에.
여기 난 총이 없어 근데. 됐어. 권총 하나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어, 어쩜 이래?
어, 저기 봐. 나왔다.
오우씨. 윈체스터 하나 있네. 나 간다 글로.
응?
우지 먹었어.
있어.
어디 어디 위치는 어디야? 옆 옆창?
어, 아니 근데 조용해졌어 지금. 저기 짱, 짱 박혀 있어 지금. 안 움직여.
옆창? 오케이. 위에서 떨어진 놈도 올 텐데.
편하네. 확 들어가서 잡아버릴까? 위치 파악 안돼 아직.
어, 나도 안 돼.
들어가자.
잠깐만. 네, 잠깐만.
일단 여기 이쪽은 없고.
저쪽을 크게 한번 돌아볼게. 이 새끼 떴는데?
응, 떴어 떴어. 빨리빨리 떴어. 빨리 떠버렸어.
어, 빨리 떴어.
그러면은 내가 어딜 갔겠냐?
아이씨.
중간 기억자, 중간 기억자를 가야 되겠다.
기억자 같겠지?
우리는 어쩔 수 없다. 선택 여지가 없다 지금. 근데 저 위에 위에 이 창에 내린 놈이 어디 있을 텐데. 아니야, 여기 여기 안 왔나 본데 이 창에?
올라갔나봐, 그냥.
오, 깜짝이야. 벡터다.
전술도 있다, 야, 거기.
응?
전술도 있어, 앞에.
어, 전술도 있어? 오.
어. 아니, 너 안 먹었어, 전술?
어, 나 먹었어. 지금 방금 달았어. 아하하하. 아, 근데 이게 불편한 상황이 돼버렸네 이거. 빨리 찾아서 죽여, 죽이고 뭔가 해야 되는데.
야, 사, 사 점 오 밀리미터 좀 줘봐.
응, 더 먹어. 응, 육십, 육십 발 더 떨어뜨렸어.
조끼가 없어서.
어, 왔다. 야, 발소리.
됐다.
더 있어. 어, 왔다. <laughs> 바보들.
모르네.
<laughs> 좋구나. 좋아요, 아주 그냥. 에이알 있냐? 에이알이 없네 바보들이.
십육 에이포가.
보험기까지 있었어가지고 우리가.
에이알 남는 거 없어 얘네? 아, 타미를 내가 먹어야 돼.
저, 내가 저기 하나 먹었어. 엠십육 하나 먹었어.
타미가 안 되다. 나 타미. 타미를 간다. 엠지 아, 뭐 신나네 어쨌든. 예.
야, 너, 야, 구탄 좀 내려봐.
부탄? 더 줘도 되겠다.
너 지금 우지 아니잖아. 우지랑 지금 벡터랑.
아 그러네. 나, 아, 나 우지가 필요 없네. 어 맞다 맞다 맞다. 보정기 같은 거 없나? 뭐 에스엠지 크레이지네 완전히. 오 탄, 사, 오 탄으로 끝까지 한번 가봐. 여기는 되게 잔인한 것 같아 이 자리는.
어.
잘 모르는 사람한테는.
전혀 모르잖아.
아니야, 내가, 내 아는 놈 한두 번 본 적 있어. 내가 내가 여기 너 어디 뭐 먹고 싶은 대로 출발해요.
같이 가. 이 두 놈만 있었겠어, 여기?
글쎄, 전술개머리 하나. 벡터가 풀템, 뭐, 준 풀템이야 지금. 아하하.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안 털고 왔나 본데? 어?
어?
위에서 소리.
너한테 착탄한 거야?
아니야, 착탄은 전혀 안 됐어. 에이알을 먹어야 돼. 그렇지, 에이알이다. 음... 어...
나는 에이케이로 바꾼다.
아하. 나는 엠십육으로 바꿨어. 저 위에서 뭐하냐, 씨.
어, 위에서
이걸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필링인데 일단 당당하게 파밍하고.
당당하게.
당당하게 파밍을 하지요. 엠포나 나와라. 안 보이는 걸로 봐선 너머에 있을 수도 있어. 아, 좀 참 좋겠는데.
어쩔 거 없네.
또 없고. 유엠피는 있다. 유엠피 필요 없지?
지금 건너편에 내렸다 그랬지?
어, 건물에서 내리는 거 있었어.
아이고, 원은 되게 좋네.
어, 미나스가 그게 깡패잖아, 원이 항상.
어. 이격자도 안 털었잖아, 그리고.
응, 이기역자도 가봐야지. 그거 큰 동그라미는 털었지?
어, 큰물 탱크 털었어. 저자. 이 창을 먹으면서 이 쪽으로. 어, 이뚝이 나를 반겨줘.
어, 축하. 난 여기 통과해서 옆에 창고로 가야겠다. 별건 없네 여기는. 야, 너 우지 지금 쓰냐 혹시?
나 저기야, 유엠피.
어.
왜?
응? 아니 우지 개머리판 있길래. 어, 뭐냐 이건. 화이트 셔츠. 오케이. 이기역자 간다.
음. 알았어.
이기역자 내가 먼데 갈게. 가까운데 네가 먹어.
오케이.
그래. 이기역자는 먹고 왔나 본데 그래도 박선이가. 그러네. 여긴 털렸다 야. 그러니까 여기 먹고
여기도, 여기도 틀렸다. 여기 먹었네.
어 여기도 털렸어.
기역자 먹고, 기역자 먹고 왔네. 없어.
으흐흐흐, 먹을 게 없네. 오탄도 부족하고. 야 씨, 근데 파밍이 좀 부족한데?
난, 나는 칠 탄 해야 되는데? 난 칠 탄 있어야 되는데.
차가 아래쪽에 있었지?
어. 에스엠지 대용량 탄창도 없고.
너, 너 내린 데 있잖아. 아, 대용량 있었는데.
어. 버렸어?
어, 버렸어. 퀵이, 퀵이 나와가지고. 그게 저기 위에 이 창, 두 번째 이 창에 있었을 거야 아마.
어, 깜짝이야. 아.
왜? 나?
너, 너 보고서, 너, 너 뛰는 거 보고 쏠 뻔했어, 또.
여기 두 번째 창고 가봐. 너가 안 간 창고 있지? 거기 일 층에 있을 거야.
오케이.
일 층에. 남쪽, 남쪽, 남쪽 출입구 쪽.
아, 이쪽은 차가 없네 또. 야, 내가 가서 가져올게. 창까지 뛰어야 되네. 버스인데. 그래 보니.
야, 너 에스알 안 먹었지?
어, 먹고 싶어.
에스엠지 소형기, 아, 안 봤네. 그랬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같이 가자.
생각하고, 어이씨, 여기 막혔는데. 전 차 먹으러 가고 있어.
나도 그쪽으로 뛰고 있어.
어, 잠깐만, 차가 어 있구나. 이걸로 갈게. 원 줄어드는 걸 볼까? 그지로 그냥.
어, 가까워. 보급 가까워.
어?
야, 보급 미나스야.
그러네.
저 위에 애들 내려오겠다.
어, 저 위야.
그니까.
어, 먹어야 돼 저거. 여기 어디로 올라가지? 여기로 올라가면 되는구나. 음. 불나방처럼 지금 가고 있는데. 없다 위네.
거기네.
오케이. 아, 군용 엠케이 십사가 에이알이냐?
아니, 에스알.
에스알이야?
어.
아, 에스알인데, 아, 벡터를, 야, 내가 에스엠지 템을 지금 벡터를 다 벌, 다 뭐야, 뭐 왜 이래 이거.
아, 못 올라가네, 여기. 어.
어. 다 내가 바라시를 해가지고 케이 십사를 먹.
올라가야 되냐?
이거는 뭐가 뭐가 달리냐? 치크 패드가 달리나?
어, 뭐. 어, 저기 템이 또. 치크 패드 있어. 소, 저 보정기하고.
아, 진짜? Gimme gimme gimme. 하여튼 여기 에스엠지 템들 다 버렸어 내가.
그래. 내가 바로 사 점 오 밀리미터 다 뱉어놔야지.
어, 맞지?
오케이. 풀템 됐어.
일이 다 버리.
입사 풀템. 근데 칠 탄 부족.
하는 내가, 내가 완전 칠 탄.
그냥 좀만 좀만 좀 줄래?
야, 육십 발, 오케이.
어, 저, 야, 야, 적.
나 에이알 육십 발.
발소리, 발소리. Oh, shit. 오케이, 끝. 오, 씨장놈들.
오, 씨. 나 죽여놨어, 내가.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어, 스카다. 오케이, 고마울 때가. 아, 딜리버리를 해주러 왔구나.
칠, 칠 탄 없나?
칠 탄이 없는 것 같은데 이놈들이.
아이, 그지 새끼.
그지 맞지?
아, 개그지.
얘 그지 맞지? 뭐 어쨌든. 와, 나 지금 첫 놈을 뭘로 죽였는지 아냐? <laughs> 엠케이 십사 <laughs> 들고 있었거든. 와, 씨.
그, 그지였어, 그지.
기절한 줄 알았네. 그지 맞아요. 네.
큰일 났네.
오, 엠케이 십사 좋은데? 어, 어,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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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어! 어! 아, 또 있었어, 씨, 둘. 아, 나 위로 올라가 있을게.
오케이, 다 죽였어. 너 어딨어? 어, 어.
어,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와, 저것이 보급의 인간들. 어.
내려오는데, 씨.
잠깐만, 왜 이래, 이거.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씨, 내가 위쪽에 있어서 개망정이지?
아, 또, 또 조끼 작살내놨네. 아, 미치겠네.
쟤들 파밍하면 되지. 뭐가 있, 있겠지. 아, 피 좀 채워야 되겠다, 씨. 와, 뭐, 씨, 엠케이 십사인데, 씨, 뭐, 난리를, 바가지를 피네.
엠케이 십사가 연, 연사가 되잖아?
응. 아씨, 뭐하냐.
야, 걔네는 좀 있냐?
모르겠어, 안 가봤는데? 지금 가봐야지, 이제.
봐봐야지.
응. 아니, 피 채우느라고. 엠포 정도? 어, 카고팔 있다, 야. 팔 배 있고.
여기 팔 배 있고, 팔 배 있다, 여기.
어.
보정기 있고.
삼 배.
오, 칠 밀리미터. Yes.
칠 탄, yes.
야, 여기 대용량 퀵드로우 있고, 팔백이십사, 여기.
아, 엠포다, 엠포다. 엠포가 왔어요. 엠포가 왔어요. 포로. 포로. 앵글.
여기 대용량 퀵드로우도 있어. 팔 배율도 있고. 너 팔 배 있어?
어, 나 팔 배 있어, 나. 어. 팔 배는 이미 있어. 어, 뭐, 그냥 뭐. 여기 카고팔도 있어.
카구팔.
응.
카구팔을 먹어야 되나?
네, 빡빡 대는데?
어, 팔 배가 있으니까 카구팔을 먹어야 되나?
어. 일단 내려가서.
아씨.
네.
어, 좋은데? <laughs> 나 지금 몇 킬이야 벌써. <laughs> 오 킬. <laughs> 야, 씨. 아주 신나는데 이거? 오늘 하루의 스트레스가 팔 배다 있다니까 이미?
너 팔 배는 안 가져갔네?
저기 다 있어 지금. 팔 배, 팔 배, 사 배, 카구팔 뭐 다 있어.
아,
그리고 치크 패드도 있던데? 카구팔 바로 풀템이야 너.
여기 에스알이 없네. 에스알 앞에 다는 게.
에스알 앞에 다는 거. 내가 보정기 내가 지금 냠냠했고 네가 줘가지고.
아니, 아니. 너, 아니, 난 간다. 나는 저기, 에이케이.
아 잠깐만, 거기 제일 뭐냐? 야 걔네 수리탄 많든?
수류탄?
어 수리탄 먹어. 나 수리탄 하나밖에 없어 나.
봤는데?
챙겨야 돼. 수리탄 없으면은 골 아프다.
수류탄 못 본 것 같아.
겠지.
있었으면 내가 챙겼을 텐데. 없었을, 얘는 없고, 얘는 없고,
수리탄이 없어 이게? 그냥 연막탄이라도 있어야 돼. 아씨 그래.
이 새끼는 없었을 텐데.
걔는 없어? 없어?
어.
불량한 놈이구만. 수리탄 하나인데 아이씨 어떻게 되겠지 뭐. 부상 뎁다 맞네. 어, 위에 그 시체에 수리탄이 있었나 모르겠다. 해보자. 어차피 없다?
없었을걸?
있을 법한데.
야야야. 파밍이 좀 난 불안해, 지금.
더 몰려올 수도 있지. 난 이거 수리탄만 먹으면 없네. 와 진짜 거지네 여기.
어, 나 있으면 먹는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네. 아씨 뭐 이런 애들이 다 있어. 하나 먹고 뭐 하는 사람. 아 나 씨 피더라.
야, 또 보급.
또 여기냐? 설마?
어, 저 앞에.
어디?
저 앞에. 미나스 앞에.
어 그러네.
우리 여기 뒤잖아. 어.
고고! <laughs> 잠깐만. 저거를 요번에는 먹는 놈을 노리자.
자,
잠깐만, 차를 나는 그쪽으로 댈게.
잠깐만. 우선은 좀 같이 있어야 돼.
야 너 지금 나랑 머리 멀리 떨어져 있어.
각이야, 지금. 그래서 툭 튀어나와도 이상할 게 없어. 이 앞에.
삼뚝이 없는 게 되게 하자네.
저 앞에. 언덕 아래. 언덕 아래에 있어. 야, 차가 뭐야? 아이씨, 그것도 차냐? 똥차.
탈려면 타고. 나 저기 이 저기 이 기역자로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 기역자 여기 뒤에다 세우고.
오케이.
이 기역자에서 영접을 하자.
있을 수도 있어.
어딨어? 보급은?
있을 수도. 저기 언덕 넘어. 온다, 온다.
그러면은 이격자, 이격, 야, 이격자 위로 올라가자.
드디어 온다.
위에서, 위에서 영접.
어, 나랑 틀리네?
어, 아유, 씨, 뭐 괜찮아 그것도.
안 보여, 여기서.
어차피 아 여기 안 보인다.
어, 언덕 아래야, 언덕 아래.
아씨, 어쩌냐? 요, 요렇게 하면 보이나? 되네. 에이, 딴 놈이 지금 먹고 있겠다.
언덕 아래. 아, 언덕 아래야.
근데 이동해야 돼 우리.
어, 그러네?
음. 아, 근데 많이 오네.
딱, 딱 소리 나겠지.
싸우겠다.
일로, 일로 모여있으면.
먼저 간 거랑 지금 간 애들이랑 싸우겠다.
어.
아, 이동을 어떻게 해야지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들어왔어?
어, 보자. 아, 이쪽이야? 이쪽으로 붙어야 되네. 이거 언덕 내려가기가 되게 무서운데?
어.
아니면은 밑에 있는 애들을 잘라볼까? 아직 있을까 근데?
우리 뒤엔 없을까? 이게 끝이겠지, 그 새끼들이?
어, 위치 파악 안 돼. 먹고 쬐나봐. 아, 있다. 발견. 백팔십오.
넘어갔지?
나무 야사, 야자수 나무 쪽에 있어.
어, 봤어, 봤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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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와, 근데 이거 되게 맞추기 힘드네. 아, 알았다.
어, 맞았어.
알았다, 알았다.
산 정상에도 있어.
아, 탄속이 되게 느린데 생각보다?
산이잖아.
어, 그러네. 저 언덕 위에 두 마리 있는데, 야, 그냥 가자.
끌고 있어.
응, 그러니까 가자고. 아, 아, 씨. 아, 미친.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인제, 인제, 인제 쏘기 시작해.
우와, 씨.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야, 줄어들고 있는데 이미. 타야 돼, 타야 돼. 잠깐만. 어디야?
풀 부스트하고 빨리, 빨리 뛰자.
야.
Go go. Go go 타 타 빨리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어, 어, 가, 가.
어.
나 뒤졌다.
오, 나 나도 이거 먹어야 된다. 오, 제발.
나 죽었다.
오케이. 어, 너 뭐야?
야, 그 출발하면 어떡해.
아씨, 나 된 줄 알았어.
가, 가, 가.
된 줄 알았어. 잠깐만 살릴게 살릴게.
너무 빨리 줄어, 이거 지금.
와, 안 되겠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아, 쉣. 아, 난, 나 너랑 나랑 똑같이 된 줄 알았어.
아니지. <laughs>
에이씨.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에이씨.
오.
와, 이거 씨.
골, 어, 골짜기, 골짜기, 골짜기 들어가. 골짜기.
이제부터 걸어야지. 아홉 마리.
어디가, 거기가 안전.
아, 반대로 지금 가고 있다? 개활에도 끝나네? 근데 이 위에서 올라, 어, 그렇지.
어, 저기, 그러니까 저기, 저기. 에, 왼쪽에 있잖아.
어!
왼쪽에 있잖아.
아씨! 한 방에 가서. <laughs> 아, 안습. 아, 이게 몸이.